예, 이렇게 동작을 하고 있고, 저희가 해야 되는 게 얘를 버튼 클릭했을 때 얘를 잠깐 멈춰주는 거. 예, 얘를 잠깐 멈춰줘야지 저희가 진짜로 이겼는지 졌는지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어떻게 멈춰줄까요? 이게 set interval, 얘는 영원히 돌아간다 그랬잖아요. 근데 영원히 돌아가는데 가끔 가다가 이렇게 영원히 돌아가다가 저희가 멈춰주고 싶을 때도 있겠죠. 예, 그래서 멈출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얘도 let interval id 이렇게 하면 이 set interval에 대한 id가 나오거든요. 고유값. 얘 set interval을 멈출 수 있는 값이 나와요. set interval id 이렇게 나와서 얘를 저희가 버튼을 클릭했을 때 clear interval 해서 interval id 해주면 멈춰요. 예. 한번 볼까요? 예, 멈추죠. 그리고 제가 가위랑 바위 이겼으니까 1점이 올랐죠. 방금 바위 눌렀는데 컴퓨터는 가위였으니까 1점 올랐죠. 이렇게 시각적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근데 이렇게 멈췄다가 다시 예, 게임이 다시 진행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1초 후에 얘를 다시 재시작을 해줄 거예요. 그럼 그걸 코드에 적어주면 되겠죠. 예를 들어 점수 계산 다 끝나고 set timeout 1초 뒤에, 1초 뒤에 어떻게? 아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인터벌 50 이렇게 해주고 아까 인터벌 여기 이 부분을, 아니, 그냥 이 부분을 그대로 갖다 쓰면 되네요. 이렇게. 예. 아니다. 이거 1초 뒤에라는 게 표현이 안 되니까 예. 이렇게 1초 뒤에, 예, 1초 뒤에 다시 set interval을 해주겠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죠. set timer. 예, 이게 중첩돼 있어서 잘 보셔야 되는데 1초 뒤에 다시 set interval 이걸 다시 해주겠다. 버튼 눌렀을 때 잠깐 그거 멈췄다가 예, 저희 화면에 점수 계산하고 그 다음에 1초 뒤에 set interval 해주겠다. 그 부분도 경현님, 그 부분도 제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그 부분이 어려우니까 설명을 다시 해드릴게요. 예, 그러면 눌렀다가 1초 뒤에 예, 다시 이렇게 재개가 되죠.
예. 비겼으니까 점수 유지되고, 이겼으니까 1점 오르고, 이겼으니까 1점 오르고, 이겼으니까 1점 오르고, 이겼으니까 1점 오르고, 이렇게 계속 이기네요. 운이 좋네. 또 이겼네. 자꾸 <laughs> 이기네. 뭐지? 예, 졌다 이번엔. 예, 비겼고 이겼고, 예. 또 이겼고. 예, 어쨌든 이런 식으로 잘 동작하는데, 그럼 마지막으로 좀 하나 해주면 좋은 게 여기도 중복돼요. 코드 중복되는 걸 항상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 여기랑 지금 아까 처음에 시작하는 인터벌 여기랑 여기랑 완전히 중복되죠. 예, 코드가 완전히 중복되죠. 완전히 중복되는 애는 예, 뭐랄까 또 빼주면 되는데, 중복 제거하는 방법 항상 두 가지. 반복문을 사용하거나 함수를 사용하거나. 둘의 차이 어떤 때라 그랬죠? 쭈르륵 이어져 있으면 반복문을 사용하고, 예, 좀 코드가 떨어져 있으면 함수를 사용한다. 지금 코드 떨어져 있죠? 둘이 모양이 똑같은데 코드가 떨어져 있죠? 예, 여기 코드가 떨어져 있으니까 이 부분은 함수로, 얘를 함수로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interval maker라는 함수를 하나 만들어서 예, 중복되는 부분을 여기 넣어주고, 대신에 얘는 return을 꼭 앞에 붙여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interval maker 이렇게 해주면 이 interval maker 실행을 했을 때 뭐가 되죠? 이 interval maker 호출을 했을 때 여기 함수의 return 값이 그대로 들어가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죠. 이렇게. 예. 그러니까 함수 호출을 봤을 때는 이 부분을 머릿속으로 대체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함수의 return 값으로. 예. interval maker를 호출을 했으니까 얘를 머릿속으로 요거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똑같죠? 지금 얘를 요거라고 생각하면 아까 코드랑 똑같잖아요. 그거를 저희는 함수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고, 그 interval maker 이 부분을 여기도 똑같으니까 여기도 이렇게 interval maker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죠. 함수 호출한 걸 봤을 때는 이 부분을 그 함수의 return 값으로 대체를 한다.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다시 이제 그래서 비겼고 이겼고, 제가 가위만 눌러요. 이겼고 비겼고, 예, 잘 동작하죠. 예, 처음부터 새로 고침했을 때도 처음부터 잘 동작하고 이렇게 예, 완성을 했어요. 가위바위보. 이제 여기서 오늘은 진짜 이 규칙 찾는 것도 좀 어렵긴 했는데 이 함수, 고차 함수라는 게 나왔잖아요. 오늘 고차 함수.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질문이 많이 나왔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답변을 드릴게요. 일단 알고리즘은 백준에서 한글 문제로 많이 나오거든요. 예, 문제가 한글로 나와서 백준에서 좀 풀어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난이도별로도 정렬이 가능해서 난이도별로 그 백준 그 알고리즘에서 풀어보시면 되고, 이거 뭐랄까, 이게 알고리즘이 문제 많이 푼다고 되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문제를 많이 풀어야 되긴 하는데 이론을 배워야 되는 게 있어요. 어느 정도까지는 배워야 되냐면 여기 제가 제 블로그에 적어놨거든요. 요 정도는 그 상식이라고 생각하고 알아야 돼요. 기본적인 유명한 정렬 방법, 유명한 정렬 방법이랑 그 다음에 자료 구조랑, 예, 자료 구조랑 뭐 그래프까지 하고, 동적 프로그래밍, 뭐 greedy, 최소 신장 트리, 최단 경로, 다익스트라, DFS, BFS, network flow 뭐 이런 정도? 예. 그 다음에 저는 이렇게 프로그래머스, 백준 말고 프로그래머스라는 사이트도 있거든요. 거기 문제풀이를 올려놨는데 이게 좀 오래돼서, 예, 문제들이 좀 바뀌긴 했는데 뭐 이런 것도 해보시면 좋고요. 그래서 어쨌든 제 블로그에 여기 제 블로그 글은 안 읽으셔도 되는데 여기 지금 이 제목들 있죠? 이 제목들에 대한 것들은 아셔야 돼요. 예. 이게 대학교에서 배우는 딱 수준이거든요. 그리고 대부분 문제가 요 정도로 나와요. 카카오나 뭐 네이버, 라인 이런 데 시험 문제가 여기보다 조금 어렵게 나오긴 하거든요. 그런데 일단 이것만 알면 대부분 다 반절은 풀 수 있는 그 정도로 나오기 때문에, 네. 이거는 개념은 어떻게든 익히셔야 돼요. 제 블로그는 그거를 자바스크립트로 설명을 해놓은 거고. 그래서 알고리즘은 그렇게 공부를 하시면 되고, 이 부분 고차함수를 다시 설명드리자면 여기 보세요. 똑같은 걸 쓸 건데 클릭, 여기 add event listener 클릭. 여기는 원래 함수가 들어가는 자리죠. 클릭을 했을 때 이 동작을 해주세요. 이렇게 이 동작이라는 거는, 예, 미래에 일어나는 거, 예, 미래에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무조건 함수가 들어가야 돼요. 함수. 이 자리는 함수 자리예요. 자리가 정해져 있어요. 함수 자리인데 만약에 저희가 여기 아까 const click button을 만들었는데 얘가 뭐 이렇게 뭐 어떤 동작을 하고 이렇게 되어 있다. 그런데 얘를 click button lock이라고 썼다. 여기는 my choice고 이렇게 되면 뭘까요? 얘 return 값. 함수는 기본적으로 return이 undefined라 그랬죠? Return이 undefined. 제가 함수를 호출한 걸 보면 그 자리를 예, return 값으로 대체하라 그랬잖아요. 머릿속으로. 그래서 머릿속으로 대체를 하셔야 돼요. 어떻게? Undefined로. 함수를 호출했을 때 여기를 undefined로 대체하셔야 되는데 이러면 말이 안 되죠. 왜냐면 제가 이 자리는 무조건 함수 자리라 그랬잖아요. 함수 자리. 예. 이 자리는 함수 자리여야 되는데 만약에 click button lock을 했는데 여기가 return undefined면 말이 안 되겠죠. 그래서 얘가 함수여야 되는 거예요. Return이. 그러면 이제 얘를 함수로 만들었으면 얘가 이렇게 되는 거죠. 예, return 값이 그대로 들어가니까. Click button lock 이걸 했을 때 머릿속으로 얘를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 거죠. 예, 그거예요. 그래서 예, 실제로 그거를 구현을 한 게 예, click button lock을 했을 때 여기 요 부분을 여기 return 값, 클릭 버튼의 return 값으로 이렇게 넣어줄 수 있다는 거. 여기 매개 변수만 lock으로 바꿔주고 매개 변수만 바꿔주고 lock으로 예, 머릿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다시 이렇게 click button lock, click button lock을 봤을 때 여기 이렇게. 경현님, 이 부분 고차 함수는 이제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